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힘을 줄까요? 구독자 여러분들을 난 믿어. 구독 십만 명 차지 준비 샷! 구독 만 명 차지 준비 샷!
우와, 저거 이쁘다. 엄마, 엄마, 나 저거 사주세요. 아, 귀여워. 우와, 저것도 예쁘다. 엄마, 엄마, 저거 사주세요. 아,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laughs> 엄마, 이거 사주세요. 이것도 사주세요. 저것도 사주세요. 저것도 사주세요. 히히, 신난다. 예. 저것도. 음, 요거랑 요거, 요거랑 요것도 주세요. 감사합니다. 많이 파세요. 따야. 어? 우와, 예쁘다.
다야야, 뭐 사줄까?
어? 어, 아니에요. 엄마 괜찮아요.
음, 그래?
따야. 우와. 아, 진짜 예쁘다. 엄마, 엄마, 저 저거 사주세요.
안 된다.
어, 저거 사주세요.
안 된다. 니 저번에 그거 가지고 놀았다, 애가 큰 거.
아, 그거랑 이거랑 다르단 말이에요. 그거는 이만한 거고 이거는 이만한 거잖아요.
에이, 대체 그거나 이거나 똑같이 뭐가 다른데? 빨리 가자!
아, 사줘요. 아, 사줘요, 사줘요. 아, 사줘요. 사줘요, 사줘요, 사줘요. 아, 사줘.
아, 엄마는 왜 안 사주는 거야? 이 대왕 이오르랑 그 미니 이오르랑은 얼마나 큰 차이가 있는데.
음. 아, 이 너가 싫어서는 아니고 너도 좋은데, 아, 네 친구 만들어주려고 그러는 거야. 이 자식, 자식.
너, 내가 사러 가겠어.
응. 여기 아기 요루 있어요?
여기 아기 이오르 없는데.
네? 다 팔렸다고요? 아! 기회를 엄마. 엄마.
오예, 득템!
내 거예요, 이거!
이거 내가 먼저 골랐거든요.
내 거거든요!
아니거든요. 이거 내 거거든요. 내 거거든요.
야!
빵빵빠바바바방. 안녕, 난 뷰티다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도 댓글 읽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와! 자, 그럼 첫 번째 댓글. 뽁뽁이러 다야언니, 오늘은 늦지 않고 왔어요.
오!
언니 영상은 너무 재밌네요. 언니 코로나 조심하세요. 다야 언니 사랑해요. 뽁뽁이러 다야도 사랑해요. 매일매일 좋은 댓글 달아주고 너무너무 고마워요. 두 번째, 임라은라.
오늘 영상도 재미있었어요.
그냥 다야님 팬이라는 와, 임라은라 너무너무 고마워요.
말이에요.
안녕. 레몬인의 이야기.
다야 언니, 저 다야 언니랑 친구해도 될까요? 아, 그럼요. 우리 레몬 친구
다야랑 친구 하는 걸로. 안녕. 우린 친구야.
또아뚜지 팬. 토끼 키우세요? 어, 네. 제가 토끼를 키우고 있는데 그 토끼의 이름이 보들이라고 해요. 우리 보들이도 영상에 자주 나오니까 예쁘게 봐주세요. 김다경님. 언니 두 시간 동안 진짜 힘들었겠다. 뉴뉴뉴뉴. 이렇게 두 시간 넘게까지 하는 유튜버 없을 건데 맨날 영상 올려주시는데 감사해요. 그래서 제가 다야 언니 좋아하는 건가? 어, 제가 그 비티에스 만번 말하기 챌린지 두 시간짜리 영상 올렸거든요. 반응이 엄청 핫했어요. 여러분들이 막, 아, 이렇게까지 하는 유튜버 없다. 와, 나 아미인데 아미도 이렇게 못한다. 이러면서 그렇게 다야가 열심히 했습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가빈이 마법의 수. 헐, 두 시간 동안 비티에스를 말하셨다니. 점점. 진짜 저라도 못할 챌린지를 하시네요. 헐, 진짜 이러니까 존경하죠. 진짜 뭐예요? 사랑합니다. 진짜 거기 애기에서 할머니가 되는 과정을 하면서 거의 동시에 비티에스를 만번 말하기? 저는 다 봤어요. 노력하면서 진짜 좋아요. 아, 진짜 이렇게 다야가 열심히 노력을 했어요. 그 본 친구들은 알겠지만 그 애기 때부터 할머니까지 제가 변장을 하는데 그 사이에 다른 캐릭터 여러 가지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 영 분부터 두 시간 이게 십 분까지가 되는데 그 두 시간짜리 영상을 끝까지 한번 같이 봐주세요. 아린, 영상이 두 시간 언니 너무 정직해요. 그럼 정직하게 살아야지. 피 박혜원, 미쳤다. 오 년 된 아미인데 저건 못함. 그리고 틱톡에서 보고 왔는데 벌써 구독자가 천 명이 넘었네요. 대단해요. 그런데 이제 이천 명이 넘었습니다. 우후!
하나아미님, 다야언니 넌 뷰티스러워요. 하트하트. 다야님 팬애칭 만드는 게 어떠세요? 팬애칭 만들어서 맨날 영상에 팬애칭 만들고 추석이요라고 말하면 좋을 것 같아요. 다야언니 사랑해요. 어, 다야도 팬애칭을 만들고 싶은데 음, 다야가 커뮤니티가 이제 활성이 됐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커뮤니티에다가 댓글로 어떤 팬애칭이 좋을지 많이 많이 의견을 남겨주세요. 연아님, 꽃거지수염 생각나서 빵 터진 다야님 쉐딩 일 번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특히 머리 부분. 어, 다야도 직접 해보니까 음, 일 번도 괜찮았고 삼 번도 괜찮았던 것 같고, 그 본 친구들 알 거예요. 그 똥. 고아라님, 다야언니 영상 기다리고 있었어요. 어제 거 또 보면서 기다렸어요. 오, 앞으로도 계속 재밌는 영상 만들어주세요. 다야언니 사랑해요. 와우, 다야의 영상 이렇게 매일 보면서 기다리는 친구가 있다니 정말 이런 친구 때문에 다야가 열심히 힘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영상을 올릴 테니까 우리 친구들 매일매일 영상 많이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 누르시고 구독 알림 아시죠? 댓글도 많이 많이. 자, 오늘 다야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다야는 다음 시간에도 댓글 읽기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여러분 안녕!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코로나 잘하자라!